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 <laughs> 뭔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하도 이게 뒤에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렇게 그 노래를 했더니 제작진이 그 저희 큰맘 먹고 이렇게 해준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음. 어. 세트장을 근사하게 하려고.
우리 이거 언제까지 읽으라고 할지 잘 모르겠는데 지난편 통계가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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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만 사천삼백십칠 회.
이야, 만 사천. 이거 최고 기록 아닌가요? 어, 최고 기록 맞아?
어, 최고 기록.
와,
와.
이야, 우리가 천만 관객 영화에 묻으니까 이런 효과가 있네.
오.
<laughs> 진짜. 천만 관객 중에 한, 한 만 명, 어, 만 명이 아니죠. 십분의 일이면 백만이죠.
네.
<laughs> 몇 명, 몇 명씩 한 명만 잉여싸롱을 봐도 백만 조회수가 가능하다는 단순한 이제 산술적인 계산이 나오는데.
아, 네.
열 명 중 한 명 보려면 우리가 극장마다 앞에 가서 <laughs> 이거 뿌려야 돼요, 우리도.
<laughs> 그러게. 좋아요도 지금 백을 넘었어요. 이것도 최초입니다.
아,
여기 이분 눈에 띄네요. 홍성준님. 이야.
지난번에도 한번 댓글
네. 어.
네, 임성한 편의
달아주셨던. 네네.
네네.
박근혜 정부와의 공통점.
네. 아, 그분이시군요.
네네.
네.
어, 이야. 그분이 여기 김선영님의 완고에 눈물이 앞을 가린다고.
아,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라고.
저도 댓글에 눈물의 앞을 가렸어요.
<laughs>
<laughs>
숲에서 야호님께서는 어, 아이디 좋네요.
음. 숲에서 야오. <laughs> 네. 네.
예.
<laughs>
토요일 몰아보기 리스트에다가 어, 응삭, 꽃누나, 뭐, 그 마녀사냥 등과 함께 함께 추가한 프로그램이 잉, 잉여싸롱이다라고.
네. 네. 음. 음. 여기 이분은 오타가 났는데 잉여 썰렁이라고 <laughs> 하셨는데. 네, 그러니까 누가 좀 썰렁한 농담 좀 하지 말라고 자꾸 <laughs> 그러는데 이분도 거기에
썰렁하다는 뜻인가요? <laughs> 네.
예, 이게 이제 우아한 김선영 평론가님 완고돼서 참 좋아요라고.
영향을 받으셨군요. 네. 음. 오, 이야.
예.
네, 참 야호가 나오는 댓글입니다.
어, 예.
자, 그러면 이번 주 주제로 이제 들어가 보죠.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 전지현이 머리에 꽃을 꽂고 연기를 하고 있는 <laughs> 별에서 온 그대입니다.
어, 대단해요. 인기가 아주.
십사 년 만에 복귀작인데 모니터를 씹어먹는 연기를 보여주고 있어서
음, 음. 음. <laughs> 혹시 그 별에서 온 그대를 거의 못 봤거나 잠깐 본 시청자분들도 있을 테니까 스토리를 잠깐만 소개하고 그다음에 얘기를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일단 주인공인 김수현 씨가 이제 사백 년 전에 지구에 불시착한 조선 땅에 혼자 떨어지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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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이제 사백 년 동안이나 사실은 이제 우주선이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그동안 계속 뭐 조선의 시공간은 계속 변하고 있고, 그 사백 년 전에 조선에서 자신과 그 사건에 휘말렸던 어린 과부와 그 생김새가 똑같은 그 소녀를 만나게 되죠.
음. 음. 음.
그리고 그 소녀를 자신이 죽음의 위기에서 구해주게 돼요.
어. 음.
어린 시절에 그렇게 인연을 간직한 채로 이제 떨어져서 살다가 전지현은 톱스타가 되고, 이제 도민준은 뭐 여전히 신분을 계속 바꾸면서 예, 살아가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삼 개월 뒤에 이제 그 김수현이 맡은 도민준이란 캐릭터는 이제 자기 별로 돌아가야 되고, 전지현은 이 시점에서 도민준과 얽히게 되면서 이제 서서히 사랑에 빠지게 되는 그런 주 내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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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로 진짜 우주인과 톱스타 배우.
네.
어.
별과 별이 만나서.
야, 예. 네.
<laughs> 네.
별과 별이네요, 진짜.
네.
저는 뭐 딴 걸 떠나서 뭐 에스에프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어, 뭐 <laughs> 에스에프 뭐 얘기하길래
에스에프까지는 좀 아니죠. <laughs> 네.
아니, 설정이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예.
하여튼 뭐 다 떠나서 아니 전지현, 김수현이 어떻게 같이 한 드라마에 출연할 수가 있어?부터 이제 놀랍더라고요.
맞아요. 예. 음, 김수현이 먼저 캐스팅이 되고 난 다음에 요즘에는 네티즌들이 가상 캐스팅이 유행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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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동안 계속 일 순위로 전지현이 돌았어요.
음.
근데 어디까지나 가상, 설마 전지현이 정말 다시 한번 만나겠느냐 이랬는데 정말 딱 캐스팅이 확정되고 나서 전부 다 소리를 질렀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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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장태유 감독도 제작 발표에서 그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언감생심 이렇게 두 배우와 같이 작품을 할 수 있을 줄은 정말 몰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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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나 전지현은 어, 상상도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전지현 씨 같은 경우는 작품을 자기가 직접 고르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아마 보고 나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작품이다라고 좀 확신이 섰던 모양이에요.
네, 네. 아,
그렇게 확신이 있지 않았고서야 일 화부터 그렇게 미친 연기를 보여줄 수가.
음. 카페 모카를 마시고, 어, 굉장히 맛있다. 역시 모카씨를 숨겨 문익점에 <laughs> 감사드린다.
네.
뭐 이런 내용이었죠.
네.
네. 에스엔에스는 뭐 인생의 낭비다라는 속설을 다시 한번 <laughs> 몸소 증명한 그런 예로 남았고,
어. 네. 약간 망가지고 이런 데서 오히려 빛을 발하고 좀 약간 진지한 연기는 오히려 별로 그렇게 좋은 반응을 못 얻었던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 들어요.
네, 그동안 전작에서는 그랬죠.
어.
여주인공의 성격이 이렇게 막 바뀌고 갑자기 분위기가 전환되고 하는 건 사실 엽기적인 그녀나 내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에서도 그런 비슷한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음. 음.
이번에는 조금 더 그게 설득력을 얻은 거죠. 이 여배우가 겉에서는 세 보이지만 속으로는 연약하고 그래서 조울도 있고 하다라는 설정이 있으니까 다양한 모습을 보여줘도 캐릭터가 흔들리거나 설득력을 잃는 거 없이 그냥 쭉 직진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 제목에 관한 재밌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원래, 어, 제가 알기로는 원래 제목이 별에서 온 남자였다고 해요.
음.
아.
원래 별에서 온 남자였는데 김수현, 전지현 두 톱스타가 이제 주연을 맡으니까 둘의 이 신경전과 약간 기싸움도 상당했다 그래요.
네.
별에서 온 남자로 가면 이게 김수현을 지칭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 좀 원톱 느낌이 나죠.
어, 원톱 느낌이 난다.
네.
전지현 쪽에서 좀 약간 수정을 요구해서 별에서 온 그대라고 하면 이걸 말하는 주체가 전지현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양쪽을 다 배려한 그런 제목이다 라고 제목이 그렇게 바뀌었다고요.
음.
이건 진짜입니다. 이건.
그, 그, 그게 진짜라면 제, 아,
네. <laughs> 어, 진짜예요. 어,
<laughs>
예.
진짜예요.
네.
사실 이제 우리가 대표작이라고 이야기했던 엽기적인 그녀나 뭐 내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에서 언제나 제목은 전지현을 지칭했지만 그 지칭하는 주체가 전지현이었던 적은 없거든요.
어, 어. 음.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지칭하는 주체가 처음으로 어, 전지현이 되겠네요.
네네. 음, 전지현이 되는. 어, 재밌네요, 그것도.
재밌네요.
네.
근데 제목이 되게 중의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게 별에서 온 그대가 김수현일 수도 있지만 연예인은 곧 스타기 때문에 뭐 그 별이 전지현을 지칭하는 거일 수도 있고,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는 굉장히 고전적인 남녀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그런 서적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네네. 어, 아, 네.
남녀가 얼마나 이질적인 존재인지 이런 거를 은유하는 예, 얘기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원래 전지현이 엽기적인 그녀를 통해서 많이 알려졌죠.
사실 그 이전에 사실 프린터 광고가
아, 맞아요, 맞아요. 그 광고.
예.
야, 엄청난 광고였죠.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네.
굉장히 그 몸에 쫙 달라붙는 옷을 입고 막 손, 손과 허리를 막 현란하게 돌리면서 춤을 추는.
네.
그러니까 그 직전에 원래 이제 같은 브랜드에서 나왔던 그 마이마이라고 하죠.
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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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세트 테이프 그 플레이어 광고에서도 지하철역에서 혼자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추는 장면이 나와요.
음. 야, 근데 <laughs> 전지현이 그렇게 오래됐나요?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 광고부터 했을 정도면은,
그 굉장히 데뷔가 빨랐죠.
구십칠 년도에 이제 데뷔를 한 거니까요.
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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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엽기적인 그녀 이전에도 사실은 이정재와 투톱으로 시월애를 찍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엽기적인 그녀로 이제 대스타가 됐을 때가 딱 스무 살 때였어요.
어, 음,
굉장히 그 톱스타로 있었던 기간이 무척 길었던 거죠.
음, 음, 어, 음, 음,
그 전까지 멜로드라마의 여주인공은 굉장히 청순하고 지고지순하고 좀 가련한 그런 여성상이었는데 전지현이라는 캐릭터가 갑자기 확 튀어나와서 굉장히 신세대들이 그때 요구하는 엄청 발랄함 이런 것들, 또 이후에는 또 자신 내면의 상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청순한 캐릭터도 같이 보여줬고, 그래서 정말 모든 사람들을 사로잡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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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뭐 진지한 역할을 하거나 이런 건 의외로 또 잘 안 됐어요. 제가 생각나는 게 데이지란 영화가 있었어요.
네.
아, 예.
정우성이랑 전지현이랑 나오고 감독도 중국의 감독. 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 <laughs> 영화는 이제 참패를 했다는 거죠.
유희관 감독. 각본을 아마 곽재영 감독이 썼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음, 음, 아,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제작을 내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 등에 투자를 했던 그 홍콩의 유력 제작자 빌콩이 투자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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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그게 전지현을 월드스타로 만들기 위한 어떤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됐던 건데, 전지현과 정우성의 화보집 이상의 가치를 딱히 지니지 못하는 작품으로 좀 평가가 되고 있는데, 사실 그거보다 좀 아쉬웠던 거는 슈퍼맨이었던 사나이, 예, 정현철 감독과 같이 찍었던 작품, 예, 그 작품에서도 나름 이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봤다, 가능성을 보여줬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게 데뷔 십 년 차였을 때 들었던 얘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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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아, 네네. 황정민 씨와 같이 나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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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근데 그게 그렇게 흥행에 크게 성공을 하지 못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진 못했고요.
어, 네. 저는 전지현 씨를 진짜로 인터뷰한 적도 있습니다. 만나서.
좋으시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실제로 그때 뭐였냐면 블러드라는 이제 외국 이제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외국에서 찍은 그런 영화가 있어요.
아, 예, 예. 네네.
네.
아, 실제로 보니까 역시 <laughs> 눈부시더군요.
아, 이렇게 방송하다 뜬금없이 자랑, 자랑을 해요, 왜 이렇게.
요 <laughs>
아니, 이게 뭐
음.
어.
오늘 꼭 전지현 특집 같아요.
어, 전지현 얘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laughs>
음.
근데 그, 예.
어쨌든 그때 인터뷰도 하고 했는데 그 영화 또 잘 안 됐어요. 블러드.
네.
그 영화도 잘 안 되고 전지현이 할 때 계속 뭐 그 다음에 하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근데 도둑들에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제이의 전성기라고 할 만한 걸 맞았는데, 그게 아마 처음으로 소속사에서 거르지 않, 않고 처음으로 자기가 그 받아갖고 이제 하겠다고 결정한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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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곰곰이 생각해봐야 될 게 전지현이 굉장히 자유분방한 캐릭터로 이미지가 많이 알려졌지만 엽기적인 그녀도 그렇고 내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에서도 그렇고 사랑하는 연인을 잃은 슬픔 때문에 뭐 자살도 시도했었고 결국은 순애보라는 한 점으로 수렴시키는 그런 캐릭터들이었는데 도둑들에서는 처음으로 아무 거에도 거리낌 없이 나는 돈을 원하고 <laughs> 나는 보석을 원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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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등쳐먹는
네네네.
예
역이죠.
어,
그리고 그 나는 내가 섹시한 거 너무 잘 알고 그래서 나는 벽을 탈 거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쫙 집대성된 캐릭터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유분방한 전지현을 아무런 제약 없이 보여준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작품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도둑들을 보고 이제 영화 기자들이 어, 이거는 전지현 필모 중에 최고의 작품이 될 것이다 라고 다들 극찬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 슬슬 최고의 작품 자리가 잘하면은 이제 별에서 온 그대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음, 어, 어, 야, 그렇군요.
이번 작품에서 뭔가 연기가 굉장히 리얼하고 뭔가 살아있고라는 느낌이 든다면은 그건 어떻게 보면은 극중 천송이라는 이 여배우가 겪어왔던 인생이 전지현이 겪어왔던 인생하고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일 거예요.
음, 음, 음. 악플 달고 뭐 조금이라도 스캔들 터지면 막 다 가서 공격하고.
그렇죠.
본인이 이제 좀 스스로도 신비주의 전략이라든지 뭐 씨에프로 훨씬 더 돋보이는 활약이라든지 대중들의 비난이 좀 아예 이유가 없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과오들이나 이런 자의식까지 이 천송이라는 캐릭터의 희노애락에 다 담아내고 있어서
음, 음. 우리나라 배우들의 어떤 고충, 또 좀, 네, 여배우로서의 고충.
특히 여배우로서의 고충. 네.
그래서 첫 화 보면 그 장면 나오잖아요. 나 오늘 사과 하나 하고 양배추 반쪽밖에 못 먹, 그러니까
어,
음.
못 먹어서 배가 고파야 되는데 욕을 하도 많이 먹어서 배가 하나도 안 고프다.
네. 네. 심지어는 이런 장면 나오더라고요. 그 누가 고의적으로 이제 차를 박았는데 천송이가 타고 있는.
네.
근데 밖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괜히 나가면은 뭐 교통사고 당하고 괜히 구설수에 오르고 이게 두려워서.
사실은 이 도민준이라는 캐릭터와의 어떤 로맨스가 연결되는 지점도 서로가 그렇게 지극히 고립되고 고독한 존재들이라는 거에서부터 로맨스가 형성이 되거든요.
음, 음,
그런 캐릭터를 이렇게 설정해낸 그런 작가의 뭐 치밀한 구축력도 대단하고 그걸 연기해낸 전지현도 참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자, 너무 전지현 얘기만 하면은 <laughs> 이제, 이제 여성 팬들이 어떤 항의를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제 도민준, 김수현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제가 하나도 안 자연스럽잖아.
<laughs> 아니, 방금 나왔잖아. 도민준과의 만남, 접점.
아니 뭐 지난번에 너목들 특집도 보니까 이보영 얘기할 때는 두 분이서 너무 좋아하시다가 이종석 얘기할 때는 영혼이 없어요, 둘 다.
어, 어. 그러니까, 어,
제가 이번엔 김수현에 대해서 영혼을 담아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김수현,
아,
네.
이야.
<laughs>
예. 혼을 담은 리뷰.
어, 혼을 담은 얘기.
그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그 어떤 주연의 자리를 무게감 있게 지탱을 하기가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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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김수현 씨가 경력이나 나이를 생각해 보면은 그거가 믿겨지지 않는 연기를 또 보여주고 있기도 하죠.
음. 김수현 씨가 원래 이제 주목을 받은 게 해를 품은 달나요?
그걸로 완전히 탑스타가 됐고요.
네, 네.
그 전에 이제 드림하이에서 처음으로 주연을 맡으면서 십 대들한테 좀 인기를 얻었고요.
음, 드림하이. 네. 음, 음,
그 이전에는 좀 아역, 굵직한 대작에서 좀 아역을 맡으면서 눈도장을 찍었어요.
음, 음. 아역 배우 출신이군요.
자이언트에서 박상민 씨 아역으로
네.
음,
했었죠.
그리고 크리스마스에서 눈이 내리면 거기서 고수의 아역으로 나왔었죠.
음, 음. 우리가 예전에 잉여사랑에서도 한번 다뤘죠. 은밀하게 위대하게.
네.
네.
이 영화를 통해서 또 엄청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영화는 아이맥스로 상영을 해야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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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야 가득하게 이제 김수현 얼굴이 들어오니까.
해를 품은 달, 은밀하게 위대하게, 그리고 별그대까지 뭐 삼 연속 지금 대박 작품을 연속으로 터뜨리고 있어서요.
어, 음, 음, 음. 그러네요. 네.
이십 대 남배우 중에서 이제 탑으로 올라섰는데, 천송이라는 캐릭터에 전지현 연기의 집대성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 도민준이라는 캐릭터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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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여기가 이제 사백 년 전에 조선시대부터 얘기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해를 품은 달에서 우리가 <laughs> 예, 봤던 그 사극 비주얼, 그 자고로 그 사극 비주얼이란 그 단정한 두루마기에 이렇게 갓을 쓰고 그 선비의 풍모를 풍기면서 그런, <laughs> 그런 비주얼적인 또 쾌감이 있거든요.
어, <laughs> 그러네. 그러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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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여기에서 별에서 온 그대에서 아낌없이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야, 정말 티비 평론가다운 <laughs> 아주 냉철한 시각이 드러나는군요.
예, 어,
네.
네.
역대 그 출연하신 방송들 중에 가장 말씀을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시네요.
야, 네. 야, 네.
그건 아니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비디오 돌려볼까요, 우리가?
그리고 또 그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 이, 이 사람이 또 간첩을 연기를 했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자신의 신분을 위장하고, 이 도민준이라는 캐릭터가 그렇죠.
음,
외계인이라는 신분을 숨기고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관계를 맺지 못하고 타자라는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 드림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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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림하이에서 이제 삼, 송삼동이라는 역을 맡았잖아요.
네, 이름이 송삼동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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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순수한 농촌 총각의 모습으로 <laughs> 등장을 했었는데, 세상 물정 모르는 약간 그런 <laughs> 모습이 이 도민준이라는 캐릭터에도 있어요.
음, 음, 어, 음.
뭐 명심보감을 주로 읽으면서.
<laughs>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관상을 조금 볼 줄 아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네.
그분이 하는 얘기가 김수현을 잘 봐라.
네.
김수현은 정말 이병헌 못지않은 대배우로 클 것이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입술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김수현 씨 얼굴이 굉장히 작잖아요.
네네.
굉장히 작아서 목 굵기와 얼굴의 크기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엄청 작죠.
그래서 야, 저 무슨 주로 뭐 역도 선수 내지는 무슨, 무슨 레슬링 선수 같은 풍모를 풍기는데 입술은 또 도톰하고 선이 가는 입술이 아니라는 거죠.
네. 음. 아, 그런가?
어, 이게 한번 입, 제가 입술을 제가 주목해서 봤습니다.
입술을 자세히 안 봤네.
그 얘기를 듣고 한번 잘 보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야, 정말 대배우로 성장할 수 있을지.
그럼 입술이 두터운 배우는 이제 잘 된다는
음.
<laughs> 네, 누가 있죠 또?
거죠? 어, 박중훈 씨라거나, 예.
아, 박중훈 씨 잘 됐잖아요. 박중훈 씨.
어, 해외 진출도 하셨고, 생각해보면.
<laughs> 그러니까 네.
뭐 그러고 보니까 이병헌 씨도
어.
어, 어, 그러네요.
입술이 두툼하긴 하네요. 뭐 소두는 아니지만.
어, 저는 입술이 얇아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네.
사실 여기 보면은 고전적인 로맨스의 어떤 원형적인 그런 판타지가 다 담겨 있거든요.
음. 음.
운명적인 사랑, 시공을 초월한 사랑, 어떤 경계가 있으면 있을수록 그 사랑의 어떤 숭고함이랄까 이런 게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어.
그 왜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음.
로미오와 줄리엣이 집안이 서로가 원수가 아니었으면 그렇게 만난 지 이틀 만에 결혼을 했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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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렇죠.
굉장히 지금 극단적인 상황에 처해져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천송이 같은 경우는 누명을 쓰고 있고 계속 누군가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 도민준 같은 경우는 떠날 날이 처음에 삼 개월이었는데 이제 작품 속 시점으로는 두 달 정도밖에 안 남는 상황이고, 상황이 극단적이면 극단적일수록 어떤 그 로맨스는 더 불타오르게 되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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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사실 로맨스라는 장르에서 여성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그 남성 캐릭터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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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별에서 온 그대에도 사실은 재벌 이 세가 등장을 하긴 해요.
음. 그렇죠. 네.
박해진이 연기를 하죠.
박해진. 네.
예, 하지만 주인공은 아니죠.
음.
재벌 이 세로는 이제는 모자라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새로운 판타지가 더해져야 된다는 건데 그게 바로 이제 초능력이라는, 예.
음. 야, 이제는 이제 재벌 이 세 돈과 이제 사회적 지위로도 모자라서 초능력까지 더해줘야지 여성들을 사로잡을 수 있군요. 네.
생각해보면은 작년에도 그 재벌이세는 아니지만 초능력을 가진 존재가 위기에 빠진 여성을 구해준다라는 판타지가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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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너의 목소리가 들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이번에는 사실 그 모든 판타지가 집대성이 된 거죠.
음. 어.
사백 년을 살아오면서 축적된 부와 초능력과 그리고 생긴 것도 잘생겼고, 그래서 위기의 순간이면 어디서든지 뿅 하고 나타나서 자기를 구해줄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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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이야, 완벽한 남자군. 진짜 별에서 온 그런 저 남자를 보다 보면은 우리 같은 평범한 남자들은 굉장히 좀 허탈감과 <laughs> 상대적인 박탈감 이런 걸.
그렇죠. 어, 남자들은 대신 천송이를 보면서 <laughs> 예쁘다 그러면서 보잖아요.
<laughs> 네. 근데 사실은 우리가 하나 위안을 받을 만한 장면을 목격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때는 승한 씨는 없었나요? 이제 잉여싸롱을 찍고 뒤풀이 갔는데 그 자리에서 우리가 엄청난 걸 발견했잖아요. 어?
뭐길래 대체 뭔데요?
<laughs> 그때 먼저 가서 못
응.
아, 그걸 꼭 공개를 하셔야겠어요.
봤구나. 나 이거 지금 너무 저 해서 사진을 찍어놨어.
<laughs>
김수현의 얼굴에다가 쥐포 이천 원이라는 <laughs> 종이를 딱 붙여놨어요. 야, 이 쥐포보다도 지금 못한 대접을 받고 있거든요. <laughs> 김수현이 우선.
근데 그거는 이제 주 구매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네. 어. 어.
사실 그 술집에 주로 가시는 분들의 남성 비율이 굉장히 높은 걸 생각해보면,
그쵸. 음. 노가리집 역시 아저씨들이 많더라고. 여자분이 잘 없어요. 그러니까 김수현보다는 쥐포 이천 원이 더 중요한 거지, 이런 손님들한테는.
그러니까 그렇죠.
네.
사십, 오십 대 남성들 입장에서는 어, 김수현이 누군지 알게 뭐야.
음, 음, <laughs> 그렇죠. 어, 어, 어,
근데 사실 뭐 김수현이 여기에서 모든 걸 다 갖춘 캐릭터로 등장은 하지만 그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음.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사랑해줄 수 있는 남자.
어, 네.
이제 뭐 여자랑 남자랑 항상 싸울 때 너 뭐 잘못했는지 알아? 내가 왜 화났는지 알아? <laughs> 그럼 남자들은 대답을 못해요.
아, 나 순간 뜨끔했어. <laughs>
<laughs> 분명히 얘가 화가 났긴 났는데, 네.
어. 왜 화난지 알아? 그럼, 아, 미안해. <laughs> 무조건 잘못했어.
그렇죠. 근데
뭐가 미안한데?
어,
<laughs>
<laughs>
글쎄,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더 화가 나는 거죠, 여자들은.
어, 어.
근데 굳이 이렇게 말 구구절절 묻지 않아도 이 여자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에 있는지 다 파악을 해줄 수 있는 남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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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마디로 이제 말이 잘 통하는 남자.
음, 음,
모든 걸 다 갖추고 자기를 알아주는 남자인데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다 도와주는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도맨이죠.
예. 그 부분이 굉장히 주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수발 드는, 수발 드는 남성의 아니, 아니 이게 그렇다니까요.
네. <laughs> 수발, 아주 적절한 표현이네. 야.
박수아 같은 경우도
네.
네네.
결국에는 이제 수발을 드는 남성이었고, 예.
그렇죠. 뭐 애완견이라는 표현까지 나왔잖아요, 그때.
아니 근데 아 진짜 그 장면 그랬지 않았어요?
<laughs> 어, 충견, 그러니까 충견.
비 맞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다보고 있는, 예, 충견.
네.
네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도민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교수고 뭐 훨씬 더 지식이나 어떤 언변이 뛰어나서 처음에는 관계를 굉장히 리드하고 지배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지만 이 사랑이 점점 깊어가면서 결국에는 그 천송이가 하자는 대로 다 내가 왜?
음, 음, 음.
라고 얘기하면서 결국 가가지고 법적인 것도 같이 따져주고 이제 천송이가 예, 삐진 것 같으면 치킨하고 맥주도 사오고 그러니까
그렇죠. 치킨도 사오고, 네, 네, <laughs> 네.
개불도 사오고.
<laughs> 개불, 개불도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제
네.
사왔나요? <laughs> 네.
네.
예, 개불로 사온 거예요.
노량진 새벽시장 가서. <laughs>
관계가 역전이 되면서 결국에는 이제 떠받들어주는 존재가 되는 어떤 이런 것들도 분명히 그 보는 사람들을 자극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
그러고 보니까 두 분이 <laughs> 어떻게 옷이 절묘하게 파랑과 빨강 태극기 패션으로 이렇게 와갖고 왠지 저 화성에서 온 남자, <laughs> 화성에서 온 여자, 금성에서 온 남자 이렇게 되나요?
음, 이게 참 끼워 맞추는 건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이거 잉여싸롱 녹화 우리가 어, 십칠 회 동안 하면서 는 거는 끼워 맞추는 거하고 포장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네. <laughs> 그러게요. 하여튼 두
예.
네.
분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그래도 잘 되고 있잖아요.
저희 방송 때 말고는 안 보지 않나요? <laughs>
<laughs> 그렇군요.
예.
뭐, 굳이 볼 필요 없죠, 뭐.
네.
예.
<laughs> 올 방금 그 진심이 담긴 듯한 굉장히 싸늘한.
아,
아, 오늘 혼을 담아서 얘기하신다니까요?
네. <laughs>
예.
김수현, 전지현의 비중이 워낙 커서 다른 배우들이 살짝 이제 가려진 측면이 있는데, 다른 배우들 중에서도 이제 그 악역으로 나오는 신성록 씨라든지,
네. 네.
네.
그리고 전 굉장히 신기했던 게 오상진 씨가 <laughs> 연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처음, 저는 처음에 보고 어, 저 사람 오상진이랑 많이 닮았는데 누구지 했는데 오상진 씨가 맞더라고요.
네.
어.
그 오상진 씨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연예인인데, 예, 전직 아나운서였는데, 어, 뭐 오상진 씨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프리랜서 독립하신 다음에 이때까지 했던 모든 작품 중에서 제일 안 어색하더라고요.
어. 아나운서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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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laughs> 네.
연기가 첫 작품인데 아나운서 하실 때보다 낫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댄싱나인 같은 경우는 댄싱나인이란 프로그램의 룰이라거나 진행 같은 것들이 되게 덜컹거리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쪽에 먹어야 될 모든 욕을 불안불안한 진행으로 혼자 다 먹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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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저는 이 작품에서 제일 재밌어하는 캐릭터가 사실은 홍진경 씨가 연기하는 캐릭터예요.
아, 홍진경 씨.
<laughs> 예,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홍진경.
음, 음.
있어요. 만화방 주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박지은 작가의 굉장히 영리한 장치인데 그런 공간을 통해서 순정만화의 감수성을 이어받고 있다라는 거를 명백하게 알려주고 드라마를 진행을 시킨다는 거죠.
아, 음, 음. 네.
네.
추억의 단어입니다. 만화방.
네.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 만화방.
<laughs> 제 시대 때는 만화방이었어요.
엊그저께 만화방에서 그 전지현과 그 홍진경 씨가 짜장면을 시켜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laughs> 네. 네. 네.
어.
어찌나 맛있어 보이던지.
와, 진짜 음향효과팀, 음향효과팀 진짜 상 줘야 돼요, 진짜.
어, 그 비비는 소리까지 다 들리더라고.
그 기름, 그 기름진 그게 이렇게 비벼지는 소리가 끝나고 짜장면이나 먹을까요?
우와. 와. <laughs>
응.
아니, 또 얘기가 또.
오늘 짜장면? 네, 역시 만화방에서는 짜장면을 먹으면서 봐야지.
<laughs> 네.
네.
여기서 또 전지현의 그 전 매니저를 연기했었던 그 캐릭터도 굉장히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음. 키 작은 그 안경 끼고 키 작, 키 작은 분.
<laughs> 그렇죠.
네.
예. 네.
에필로그에서 그 편지 전해주고 가면은,
네.
음.
엽기적인 그녀를 패러디하면서.
예, 우리 누나 그 메디컬 안 돼요.
<laughs>
음.
의학 용어 못 외워요.
<laughs> 아, 이 드라마의 또 하나의 어떤 그 감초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에필로그를 매 회마다
네.
네.
집어넣는데 그게 아주 재밌습니다. 그거 보는 재미가.
그렇죠.
네.
네.
어저께 에필로그는 정말 그 전지현 씨가 정말 그 광인의 경지에 오른 연기를, 어,
네. <laughs> 아, 맞아요. 병원에서 나오는 장면이었나요, 어제? 네.
예, 그 신경정신과 상담을 하면서 서서히 그 미쳐 돌아가는 듯한 <laughs> 선생님, 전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치맥에 의존하거든요.
네, 네, 네. 어.
<laughs> 하지만 그렇다고 치킨을 보고 막 가슴이 설렌다거나 쿵쾅쿵쾅 뛰진 않거든요. 근데 보면서 와, 짱이다.
야.
장태유 감독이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 에필로그의 효과가 도민준이라는 캐릭터가 사백 년을 살아왔기 때문에 굉장히 설명할 것이 많은 캐릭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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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안에 구구절절 설명할 수 없으니까 그 캐릭터의 핵심을 굉장히 요약해서 보여주는.
음.
도민준과 이제 천송이 사이의 관계를 또 설명해주는 부분들이 또 에필로그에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일 미터 떨어져 있어라고 했을 때 천송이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도민준이 혼자서 일 미터면 그렇게까지 멀지 않은데 하면서 <laughs> 천송이가 눈치채지 못하게 슬금슬금 옆으로 가서 거리를 좁히는 장면이 에필로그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이제 만약에 그게 본편에 들어갔으면은 그렇게 여운이 안 남았을 텐데 개별적인 스토리라인이 쭉 진행되고 사실 이 사람의 마음은 이랬습니다라고 마지막에 딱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음. 음.
그렇죠. 흔히 말하면 그런 거죠. 숨겨진 일 센티미터를 찾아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평범하게 일상을 지나쳐갔지만 그 일상의 틈새에는 알고 보니까 훨씬 더 큰 사건이 있었던 거고 많은 못다한 이야기가 감춰졌었다라는 걸 보여줌으로써 드라마의 이야기가 보여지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해지는 거죠.
네.
장태우 감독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없고, 그러면. 어. 응?
장태우 감독 얘기요?
어, 장태우 이 드라마가 좀 영상의 효과도 굉장히 좀 탁월한 그런 작품이라서.
근데 확실히 시점이 조선으로 돌아갈 때가 그 <laughs> 화면을 잘 붙긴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laughs> 장태우 장기니까.
그럼 피디 얘기를 좀 뭐 이어서 하죠, 뭐. 어, 짧게, 피디 얘기 짧게.
이 작품이 박지은 작가의 대본도 굉장히 좋지만 사실은 장태우 감독이 연출하는 그 영상과의 궁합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음. 어, 네.
바람의 화원 했었고 뿌리 깊은 나무, 조선시대 때깔은 어우, 굉장히 잘 내더라고요.
바람의 화원. 네네. 음, 네.
<laughs> 이분이 또 미술을 전공을 해가지고
어,
도민준 집도 그렇고 천송이 집도 그렇고 정말 정말 사는 집처럼 보이잖아요.
어, 어, 진짜 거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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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면은 아, 되게 블링블링하고
여러 가지로 참 별그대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드라마네요. 저는 근데 가장 또 부러웠던 거는 드라마 끝나고 이제 협찬, 피피엘사들 <laughs> 명단이 나오는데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 이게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또, 또 기승전 피피엘 또. <laughs>
어,
야, 우리 이거 장수 막걸리 그렇게 안 들어와서 우리가 사갖고 직접 얘기해서 놓고 하는데.
아,
네.
저희 조회수 점점 오르고 있고요. 저희 장수 막걸리 흉본 적 한 번도 없고요.
네.
언제나 맛있게 마시고 있습니다.
네.
뒤끝이 깔끔한 장수 막걸리.
네.
모델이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앞으로 또 더 관심 있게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 같아요. 네.
네, 뭐 이제 절반밖에 안 했으니까요.
음.
앞으로 뭐 본격적인 얘기는 이제부터 시작이죠.
음. 자, 이제 뭐 잉여싸롱 이번 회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번부터 뭔가 또 색다른 걸, 이 세트, 이 뒤에 세트도 새로 생긴 걸 기념해서 뭘 해보자고 제안을 하던데.
예. 그 우리 제작진들이 뭔가 이렇게 손석희 씨 같은 롤을 맡기고 싶으셨나 봐요.
네네. 음. 네. <laughs> 아니, 손석희가 내가 인간이 손석희가 아닌데 왜 자꾸 그런 롤을 자꾸 맡기려 그래?
그래서 그냥 가진 거 안에서 어떻게 해보겠다는 건데
어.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바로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쉬, 쉬운 선곡. 오늘 별에서 온 그대잖아요. 그래서 Starman을 준비했습니다. 데이빗 보위의 Starman. 이, 오, 네.
오, 스타맨이라는 영화도 옛날에 미드도 있지 않나요?
아, 그랬나요? Starman?
네.
이게 데이빗 보위의 이 앨범 제목이 굉장히 길어요. 잘 들으세요. The Rise and Fall of Ziggy Stardust and the Spiders from Mars예요. <laughs> 이게 앨범 제목이에요.
음.
천구백칠십이 년에 나온 앨범인데, 어, 말하자면 이제 우주에서 락스타가 날아옵니다. 지구의 종말을 예언하고 그 지구를 구하기 위한 메시아가 되는 그런 설정을 바탕으로 한 그런 컨셉 앨범이고요. 거기에 이제 대표곡 Starman인데 좋아요. 오늘 별에서 온 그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때면 데이빗 보위의 미모가 한창 전성기 때였겠네요.
음, 그렇죠.
방부제 미모시죠?
<laughs> 그렇죠. 약간 머리는 바뀌었더라고요. 그래도.
세월이.
<laughs> 네. 저 막걸리랑 짜장면 먹으러 갑시다, 이제.
네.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태극기 파트너. <laughs>